얼마 전에 이제 광명시에서 이렇게 다녀오는 길에 외진 곳에 한 memorial park 이 안내판을 봤습니다. 이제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치는데 이제 고난주간과 그리고 부활주일을 <clears throat> 앞두면서 한번 좀 올라가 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삶과 죽음, 많은 생각을 좀 할 수 있겠다 싶어서 한번 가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게 되는데 음, 이런 납골당인 것이죠. 납골당, 아주 한산한 그런 납골당이었습니다. 오후에 평일이라 제가 있었던 시간에 총 왔던 분들은 가족들 해봐야 한 세 가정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나홀로 그냥 특별한 소풍을 했어요. 그래서 삼 층부터 일 층까지 청소 아주머님이 깜짝깜짝 놀라시죠. 왜냐하면 모든 유골함을 다 보면서, 사진 보면서 아마도 수많은 고인을 보낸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다 보면서 여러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예상했던 대로지만 느꼈던 것은 모든 죽음에는 슬픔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별이라는 것만큼 참 잔인한 것도 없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양한 죽음의 이야기를 봅니다. 그리고 다녀가신 분들이 그 유리창 앞에다가 붙여놓은 메모지들을 또 보게 됩니다. 제가 인상 깊었던 것 몇 가지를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떤 한 따님이 어머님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다녀가신 것 같아요. 엄마 잘 지내지? 벚꽃이 많이 폈어요. 이때쯤 되면 엄마랑 사진 찍고 서로 이쁘다고 해줬던 기억이 나는데 엄마 나 어제 드디어 드레스를 맞췄어요. 얼마나 예쁠지 기대가 되는데 예쁘다 해줄 엄마가 없어서 슬프네. 아, 마음이 참 짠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일 층에 내려가 보니까 헌화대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 꽃들과 화분들이 있는데 똑같이 생긴 아주 작은 화분이 주마다 찾아오시는 엄마인 것 같아요. 메모 하나씩 두고 계속해서 올려진 걸 보게 됩니다. 하루는 아가야, 엄마는 오늘따라 네 목소리가 너무도 그립다. 또 그 다음을 보니 내가 너를 한 번만 다시 안아볼 수 있다면.
아, 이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참 슬프다. 그리고 참 잔인하다. 이곳은 횡하지만 정말 절망으로는 가득한 곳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읽다 보니까 제 눈을 사로잡는 그런 편지들을 또한 보게 됩니다. 그 안에는 소망이 있는 겁니다. 이 절망이 가득한 곳에서 소망을 말하는 그런 편지들이 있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제가 참 투박하게 썼지만 제가 오기 얼마 전에 쓰시고 가신 것 같아요. 남편이 아내를 잃어버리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여보, 오늘 당신 생일이네요. 이젠 완전한 봄이 되어서 개나리 벚꽃이 만발했어요. 우린 모두 잘 있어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아프지 말고 잘 있어요. 다시? 다시 만남? 어떻게 이런 소망을 얘기할 수 있지? 어떻게 다시라는 말을 하지? 그런 내용 옆에는 참 신기한 건 다 똑같은 위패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빨간색 십자가와 누구누구 아무개 성도, 그리고 그 밑에는 여러 성경 구절이 있지만 이런 소망의 말에는 반 이상은 이 구절이었던 것 같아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성도님들, 예수님의 부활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우리 성도의 소망의 극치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왜 즐거워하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예수님 살아계신 주님을 늘 만나고 위로받으며 산다는 것도 행복한 일이지만, 예수님이 살아나셨기에, 사망 권세 이기셨기에, 주님 약속하신 대로 이 죄의 삭 사망이 해결되어 우리 또한 코끝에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에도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은 결국 우리 또한 부활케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 부활이 나의 부활인 겁니다. 이보다 행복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저는 성도님들께 묻고 싶은 겁니다. 성도님들은 지금 기쁘십니까? 오늘은 이렇게 박수치고 웃고 환호하지만 내일은 기쁘실 것 같으십니까? 오늘 계속해서 살아계신 주, 뭐 기타반도 찬양하고 뭐 다 찬양하지만 정말 걱정 근심이 없으십니까? 우리는 내일 되면 또 마음에 갑자기 허전해지고 횡한 납골당과 같은 나의 마음을 경험할 때가 또 찾아오는 것입니다. 왜 이럴까요? 성도님들, 우리가 매년마다 이 부활절을 맞이하고 복음을 나눠도 기억하십시오. 이 부활의 복음이 나의 인생을 관통하지 않으면, 이 복음이 나의 마음을 터치하지 못하면 사실 하루아침의 웃음으로만 끝나는 겁니다.
이 부활의 복음이 나의 사건이 될 때 그것이 바로 우리의 남은 인생을 다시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부활의 능력을 오늘부터 체험하며 살아가는 신앙이 또 되는 것이거든요. 성도님들, 물론 낙심할 건 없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이랬다 저랬다 늘 그랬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인데요. 오늘을 만약에 연극으로 따진다면 첫 번째 장은 아마 제목이 이럴 겁니다. 우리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찾아온 밤입니다. 우리 말씀 보이시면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아멘. 자, 베드로가 갑자기 제자들에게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갈 거야 라고 말합니다. 왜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가는 겁니까? 예수님이 맡기신 사람 낚는 어부 복음의 사명 주셨는데 왜 다시 옛 물고기 잡는 삶으로 나아가는 겁니까? 왜 그런 겁니까? 어떤 분들은 아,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몰라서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해가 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지 세 번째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습니다. 너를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그 유가족들의 슬픔이 베드로에게도 있었겠지만 예수님을 정말 실제로 만났습니다. 터질 것 같은 기쁨의 그 하루를 보냈죠. 평안하뇨 주님의 목소리도 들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데 또 옛 삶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와 똑같지 않습니까? 늘 부활의 주님 알고 우리가 그 부활의 복음도 다 지식으로 알고 있지만 항상 우리는 또 예수로 돌아가요. 왜 그럴까요? 베드로가 왜 이랬냐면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베드로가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세 번 부인하거든요. 예수님이 이렇게 살아나실 줄 몰랐죠. 아마 민망했을 것이다. 기뻤지만 수제자로 앞으로 살아가기에는 면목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갈릴리로 간 것이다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한 사람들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좋긴 좋은데 다시 그 제자의 삶을 사는 거, 예수님이 월급 주면서 제자 부르신 거 아니거든요. 세상 성공과는 별로 관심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의 노후가 걱정돼서 생활고가 걱정돼서 다시 옛 삶으로 돌아갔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둘 다 이해가 됩니다. 우리 모습에 둘 다 있거든요. 우리의 신앙이 연약하여 실패했든지 혹은 삶이 막막해서 세상 유혹에 또 넘어지든지 우리는 매 순간 흔들리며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또 때로 있다는 겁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의 시작에 이 힌트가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베드로를 뭐라고 말해요? 시몬 베드로라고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뭘까요? 성도님들, 시몬이라는 이름은 베드로의 과거의 이름입니다. 그 갈대와 같이 흔들리는 자였어요. 그런데 그런 자를 예수님이 만나자마자 그 미래를 보시고 그를 축복해 주셨죠. 네 이름을 이제 게바, 베드로라 하라. 예수님은 베드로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나서부터 성경을 보면 그의 이름은 계속 베드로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십일 장이 되어서 다시 잃었던 이 이름이 앞에 붙어버립니다. 시몬과 베드로입니다. 우리 안에 성도님들, 이 두 가지 이름이 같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매 순간 우리 안에도 시몬과 베드로가 싸웁니다. 이 안에 사이에서 우리는 늘 갈등하는 실존인 겁니다. 지금 이 베드로는 여러 이유로 다시 시몬의 삶을 지금 고민하는 겁니다. 그는 그래서 갈릴리로 나갔고 고기를 잡습니다. 언제요? 밤에요. 요한복음은 아시겠지만 요한복음의 큰 주제는 빛입니다. 바로 빛 되신 예수님이에요. 그는 지금 밤이었습니다. 세상의 시간도 밤이었겠지만 마음도 영혼도 밤이었던 겁니다. 밤새 다시 과거의 삶으로 고기를 잡아 올리는데 신기하죠? 그는 어부였거든요. 이건 전문가거든요. 그런데 밤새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 내리는데 예고적인 기적이 일어납니다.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그런 밤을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연극은 두 번째 장으로 흘러갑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찾아온 아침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아멘. 자, 날이 새어갈 때에 우리는 참 멋있게 표현했는데 성경 그 원어를 보면 이미 아침에 이르렀다 말합니다. 자, 이미 되어버린 이 아침, 재밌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안식 후 첫날 새벽, 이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세상의 시간, 나의 인생의 고통의 밤 상관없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는 겁니다. 주님께서 지금 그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게 진짜 빛입니다. 물론 세상의 시간도 아침이 되었겠지만 그는 이제 아침이 마음 안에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 예수님이 멀리서 밤새 허탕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얘들아, 번역을 너무 잘했습니다. 이게 본래에도 아이들아 그런 표현입니다. 아이들아, 얘들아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다 큰 사람들에게 이렇게 낮잡아 부른 분이 누굽니까? 이건 친근하지 않으면 이렇게 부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인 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너희 고기 많이 잡았니? 라고 물어보세요. 자, 이것은 사실 밤새 허탕 쳤는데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세상적인 전문 용어 뭐죠? 염장입니다. 이거 염장 지르는 거예요. 야, 고기 잡았어? 얼마나 화가 날까요? 그런데 제자들이 화를 내지 않죠? 분위기가 이상하죠? 제대로 뭐라고 물어보신 건지를 우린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뭐라고 물어보신 거냐면 이렇게 표현하신 겁니다. 얘들아, 여기서 잡았니? 이 표현은 너희에게 고기가 있어? 이 말은 사실은 잡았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휴리스코라는 말인데 이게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니 찾는다. 그리고 밭에 숨겨진 보화를 발견함에 발견하다. 이런 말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시, 말씀하시는 거냐면 너희들 발견했어? 뭘 발견합니까? 고기요? 고기도 신기합니다. 성경 안에서 고기라고 말할 때에는 대부분은 뭐죠? 우리 운전하시고 가다 보면 그 뒤에 마크 이렇게 물고기 모양이 있어요. 아시죠? 그런 물고기 모양 달면 신호 위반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달고 있어요. 그럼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익투스예요. 보통은 성경에서 물고기는 익투스입니다. 혹은 예수님께서 얼마 전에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셨을 때 서민들이 먹는 작은 물고기 옵사리온 이런 걸 썼어요. 처음으로 이 말을 씁니다. 프로스파기온. 물고기를 이렇게 표현한 적이 없습니다. 이게 뭐죠? 이것은 큰 상품 가치 있는 물고기예요. 한마디로 예수님은 이렇게 물어보신 겁니다. 밤새 수고했는데 가치가 있더냐? 가치를 발견했니?
자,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게 원어로 보면 부정의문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희들 다 아시는 것처럼 가치를 발견하지 못했지? 아무런 가치를 발견하지 못했지? 물어보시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이 놀란 겁니다. 이때에 다들 머리 긁적일 때, 생각에 잠길 때 베드로가 잘하는 건 한 가지죠. 뭐죠? 단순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베드로는 생각 없이 바로 얘기해요. 없습니다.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말씀을 시작하시죠. 신앙은 단순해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봐. 이것도 웃긴 얘기입니다. 이 고기잡이 배에서 이렇게 낚시해 보셨어요? 해봐야 얼마나 크기가 큽니까? 몇 미터 안 됩니다. 그런 배가 바다 위에서 물고기 잡으면요, 아시죠? 물고기도 움직이고요, 배도 움직입니다. 바람에 조금만 밀려도 내가 오른편에 그물 내린 것 같아도 그게 순식간에 왼편이 되는 게 배예요. 사실은 그 작은 배에서 여기서 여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 전문가 고기잡이들에게는 이 말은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잘하는 건 뭐다? 단순하게 움직여요. 그래서 곧바로 그물을 오른편에 또 내립니다. 야, 이게 신앙이에요. 내리니까 고기가 엄청 올라오는 겁니다. 가득 고기가 올라오는데 그때 똑똑한 젊은 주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아마 요한일 겁니다. 이 젊은 제자가 얘기해요. 주님이시다. 주님이신 것을 얘기를 듣고 깨닫고 발견했던 베드로는 더 이상 생각만 하지 않아요. 그가 잘하는 건 뭐예요? 단순하게 움직여요. 곧바로 배에서 뛰어내려서 바다로 빠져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이미 조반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계셨어요. 마치 시험 빵점 맞아서 부모님 볼 면목 없어서 방 안에 갇혀있는 아이에게 어머님이 똑똑 두들기고 밥 먹어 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른 아무런 말씀 안 하시고 야단치지 않으시고 다 아시는 것처럼 밥 먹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 나 사랑하니? 내 양을 먹여줘라. 목양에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 우리 인생 가운데 두 번의 예수님을 만나면 무너지지 않는다 말합니다. 만나셨습니까? 첫 번째 주님은 갈보리의 주님입니다.
나를 위해서 사랑하셔서 십자가 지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갈릴리의 주님입니다. 그 주님이 부활하셔서 날마다 나에게 답 없는 쓸모없어 보이는 나에게 다가와 사명을 맡겨주시는 예수님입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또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우리에게 기쁜 부활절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베드로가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늘 넘어집니다. 시몬에서 베드로로 왔다 갔다 합니다. 물론 이 예수님의 이 사랑을 경험했던 베드로는 이후에 어떻게 되죠? 우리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우리 개신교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여러 책들 중에 또 이제 외경 중에도 베드로 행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베드로 행전에 보면 베드로의 뒷이야기가 나오죠. 그가 정말 복음을 위해서, 사명 위해서 목숨 걸어서 당시에 극심한 핍박을 받던 로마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복음 전하려고 로마 교회까지 가죠. 감옥에도 갇혀요. 결국은 순교당하죠. 그게 전승으로도 계속 내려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는 그 다음부터는 계속 그렇게 복음만 전하고 항상 마음이 빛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또 밤도 찾아왔고 또 시몬으로 돌아가고 싶었었던 적도 있습니다. 왜요? 그 내용을 보면 감옥에 갇혀 있다가 한 번은 위기감이 느껴져서 두려워서 도망을 가죠. 도망을 가는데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요. 아시죠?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걸 딱 보고선 환상으로 보고 물었다고 말하죠. 예수님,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이 말이 그 유명한 뭐죠? Quo vadis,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이 말이 유명해져서 영화로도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네가 피하니 내가 대신 로마로 가려 한다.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발걸음 돌이켜서 다시 로마 감옥으로 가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흔들리죠. 그러나 불구하고 끝까지 그 사명 붙들고 갑니다. 이게 성도의 모습입니다. 지난주에 그림 하나를 보면서 또 많은 이해가 되었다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도 한 가지의 그림을 좀 보려고 합니다. 이제 짧, 짧은 그림인데요. 렘브란트, 이 사람은 개신교 화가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묵상하고선 그림을 그려요. 근데 그 전에 렘브란트가 마음속에서 꼭 넘어가고 싶었던 라이벌이 있었다면 당시에 루벤스라는 화가였을 겁니다. 이 루벤스라는 사람은 가톨릭 신자예요. 로마 가톨릭 교회가 요구하는 그런 그림들을 되게 멋있게 그렸죠. 인기도 많았고요. 교회마다 성화로 루벤스의 그림을 붙이다 보니까 세상에서는 렘브란트는 붙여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유명했던 사람이 루벤스죠.
물론 우리가 생각할 거리가 있어요. 근데 루벤스는 교회가 원한 베드로를 또 그려냅니다. 일대 교황처럼 멋있는 복장을 입어요. 나이는 들어서 머리는 희끗희끗하지만 여전히 힘있게 눈동자로 하늘을 응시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람한 체격에 힘있게 천국 열쇠를 붙들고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루벤스는 그림을 그리죠. 그런데 렘브란트는 수많은 고난을 경험했고 또 개신교 신앙인으로서 교회가 원하고 사람들이 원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걸 묵상해보죠. 그리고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나서 렘브란트가 그렸던 베드로는 교회들은 이 사람의 그림을 싫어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넋 놓고 가만히 땅만 보고 있는 베드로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감옥입니다. 교회도 아니고 왕궁도 아니고 바로 감옥 안에 갇혀있는 베드로. 이게 사실 성경이거든요. 감옥 안에 갇혀서 나이는 들어서 힘도 없어 보이고 그 손은 어부의 세월이 느껴질 만큼 다 부르트 터 있고 그렇게 연약해져 있는 모습으로 기도조차 못하고 지금 넋놓고 땅을 보고 있는 모습. 맡겨주신 복음의 사명 열쇠는 멀리 내던지지는 못하고 그 밑에 무거워 잠시 내려놓고 있는 모습. 이게 베드로입니다. 그러나 불구하고 그에게 소망이 있다? 있습니다. 그 소망의 이유는 베드로가 대, 대단해서가 아니라 렘브란트가 항상 그리는 빛이에요. 빛 되신 주님의 이 은혜가 여전히 이렇게 힘겨워하면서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베드로를 비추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성도님들, 주님의 은혜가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심이 오늘도 우리가 꿈꾸고 소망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성도님들, 이 부활절, 이날은 다른 걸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설교 말씀도 착하게 사십시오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한다고 우리의 인생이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시몬과 베드로의 갈등 속에 삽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휴리스코, 발견하라는 겁니다. 항상 나도 모르게 남들 그러는 대로 그물 내리며 무의미하게 살았던 우리 인생이라면 잠시 멈추고 지금 나에게 여전히 은혜의 빛을 비추시며 다가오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참 답 없는 나의 인생 앞에 늘 다가와 너만 할 수 있는 일이야 말씀하시며 주시는 사명을 한번 발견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은 생명력 있게 되살아납니다. 죽은 것처럼 살지 않습니다. 바쁘게 살아도 그저 떠내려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사명 따라 거슬러 올라가는 삶을 또 사는 것이 우리가 되는 것이죠.
그 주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합니다. 제가 납골당 혼자 나홀로에 그 소풍을 마치고 내려오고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거든요. 영원한 소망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틴 루터가 얘기했던 걸 전 공감합니다. 세상은 죽음이라는 주제를 외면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죽음을 대면해야 된다. 왜요? 영원한 소망이 있거든요. 죽음을 대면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 한 번뿐인 짧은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저도 한참 보면서 소망이 있는 얘기도 들으면서 느꼈던 것은, 아유, 정말 잘 살아야 되겠다. 참 세월 빠른데 잘 살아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잘 사는 겁니까? 우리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 그리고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 더 열심히 복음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고난주간에 막 몸부림치며 영상도 안 되는 것도 해본 겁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교우들도 좀 더, 더 사랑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느끼자마자 실천해야지 해서 내려오는 길에 오랜만에 또 어머님께 연락을 한번 드리고, 평안하셨죠? 막 인사를 하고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또 반가우셨는지 카톡에다가 곧바로 십만 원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다 큰 아들에게 무슨 십만 원이야 하면서도 효도하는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받아서 내려오는데, 웃으면서 내려오는데 아이들을 보는 눈도 제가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 못 해주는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첫째 아이는 놀랬을 겁니다. 학원 갔다 오는데 그냥 꽉 한번 안았어요. 그리고 둘째 아이도 아빠 천 원만 천 원만 그러길래 평소 같으면 뭐라고 할 텐데 천 원 주고 천 원어치만 앉자. 그래서 꽉 오랫동안 안았어요. 그랬더니 애가 가면서 다음부터는 오백 원만 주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보면서 아, 더 그래, 복음 전하고 힘써서 살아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 우리 주님이 살아계시기에 우리의 삶에는 소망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저 스쳐 지나가는 그런 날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잠시 멈추고 배 오른편 잠시 관점을 좀 돌려보고 말씀의 방향으로 한번 귀도 기울여 보면서 내 인생 가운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살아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나와 함께 좀 그렇게 살아보자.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 붙들고 나아가 보는 것.
그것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되살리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평생 낭비함이 없이 한 번뿐인 삶을 주님과 멋지게 욕심 따라 세월 따라 아니요 사명 따라 열심히 살아가다가 주님 부르시는 날 미련 없이 또 나아갈 수 있는 승리하는 우리 복된 신앙의 여정들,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이 시간 찬양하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